뭐지, 뭐지, 뭐지? 자기야.
자기야.
9개월.
아, 이거 유튜브에 올리면 난리 납니다. <clears throat> 아예 애니메이션 너무 잘 만드셔가지고. 아이 참, 아이 참.
24시간 후.
문 여세요.
미천님, 문 여세요.
피자냐.
어?
자기야. 자기야. 자기야.
아니 어디까지 가요?
자기야.
어디까지 가는 거야? 신규 구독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 뭐야?
자기야.
허허.
뭐뭐야 이런 거 있었어? 카페 어디 있어?
<laughs> 아, 너무 좋네요. 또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주시고.
너한테 한 거 아니야, 나야.
이거 쇼츠에 올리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제 메일로 이거 보내주실 수 있나요?
썩 좋은 인생이었습니다, 창님.
제 메일은 뭐시갱이 입니다. 이제 뭐
기억응응.
예, 바게트빵님이랑은 뭐 그냥 뭐 말하지 않아도 아는 사이 그런 거죠.